그래도 새로운 일이 오면은 그래도 이제 도전은 해보라고 하고 싶어요.
도전을 해봐라.
운기는 네, 다 들어와 있기 때문에 소띠 자체가. 안녕하세요. 서울에서 신령님 모시고 있는 청룡사입니다. 영상을 보시고 궁금한 점이 있는 분들은 아래 댓글에 음력, 생년월일, 성별과 함께 궁금한 점을 남겨주시면 제가 짧게라도 공수 남겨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2026년 병오년 말띠해 소띠분들의 운기를 좀 여쭤보고 싶은데요.
네.
먼저 선생님이 보시는 소띠분들의 성향과 전체적인 총운 좀 어떻게 보이실까요?
소띠 자체는 조상이고 우당이거든요. 조상사주라고도 해요. 느린 것처럼 보이지만 성실성이나 우직함은 많이 있죠. 근데 고집이 너무 세고 장단점이 양방향으로 같이 갖고 있기 때문에 누군가는 되게 좋았을 것이고 누군가는 되게 힘들었을 것 같아요. 올해는. 을사년에는 되게 힘들었을 걸로 보이는데 이제 가면 갈수록 점점 더 좋아질 운이죠. 네, 삼재풀이 현수막이 접수받고 있습니다. 2026년 병오년은 토끼띠, 양띠, 돼지띠가 삼재인데요. 삼재이신 분들은 본인뿐만 아니라 식구들에게까지 영향이 있으니까 꼭 풀고 가시고 현수막이 접수 받습니다. 사업 영업을 하시거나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아프신 분들이 있다면 홍수마기 접수해 주세요.
자, 나이별로 한번 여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1997년 30세 되신 정축생 분들입니다. 이분들 나이대면 똑같이 연애, 뭐 이직, 뭐 또는 또 늦게 이제 취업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다고 하시는데 그런 운기들 2026년에 좀 어떻게 보이실까요?
취업의 운은 좀 자리가 좀 못 잡은 사람들이 많을 것 같고요. 그래도 새로운 일이 오면은 그래도 이제 도전은 해보라고 하고 싶어요.
도전을 해봐라.
운기는 네, 다 들어와 있기 때문에 소띠 자체가 병오년은 아주 좋거든요. 2026년도에는 운수 자체가 좋아요. 소띠 전체적으로 운이 봤을 때. 조상이 돕는 사주거든. 그리고 취업도 그렇고 연애도 그렇고, 연애운은 조금 약해요. 근데 약한데 그래도 희미하게 있기 때문에 그 운수를 좀 잡아주면 좋을 것 같아요.
엄청 좋은 건 아니지만 어쨌든 좋긴 좋은데 대박날 정도는 아니다.
네, 네. 홍수막이나 뭐 액맞이나 뭐 이런 것도 해주셔도 좋을 것 같고.
아까 선생님께서 이제 30세 말씀해 주실 때 조상이 좀 도와주는 이 분들이다라고 하는데, 그걸 좀 보자면 조상이라는 게 나의 이제 과거에,
그렇죠. 예, 조상, 할머니, 할아버지 이렇게 윗대 분들.
예, 그분들이 돌아가신 분들이거나 이게 나를 좀 돌봐주시고 계시다 이런 건가요?
네, 한마디로 수호신 같은 역할.
왜 우리가 돌아가시고 나서 이제 뭐 진옥이 뭐 이런 여러 가지 굿도도 있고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을 많이 하시잖아요.
네.
49재는 이제 많이 들어봤어요. 이제 뭐 불교에서 돌아가시고 나서 49일 동안 뭔가를 해주고 있는데, 그 다음에 뭔가를 이 분들을 그런 조상이거나 돌아가신 분들을 위해서 좀 해주면 좋은 것이 있다면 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따로 뭐 천도제도 좋고요.
음,
뭐 진진옥이 굿해서 뭐 묵은 진옥이도 좋고요.
음, 음, 음,
그 이렇게 달래주는 그런 뭐 지금도 뭐 접수 받고 있지만 홍수맥이나 뭐 이런 거 해주셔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음. 보통 좀 돌아가시고 나서 제가 알기로는 어느 정도 연도수가 있다고 들었거든요. 어느 정도 안에 또 지나고서 해주는 게 좋고 또 안에는 해주는 게 좋다는데, 그게 연도수로 봤을 때 보통 몇 년 정도 지나고서 하시는 게 좋으신지.
거기에 따라 영가가 좀 다른데요. 그냥 천도제다 이런 거에서는 빠르면 빠를수록 좋아요.
아, 빨리 뭔가 영가를 달래주는 게 훨씬 더 좋군요.
예, 하고 돌아가시고, 예, 한 두석 달 있다가 하시는 분도 있고 능력에 따라 하시고 그 다음에 또 한 1년 있다가 하시는 분도 있고, 예, 그렇게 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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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딱,
예, 형편 능력에 따라서 뭐 또 다를 수도 있고.
어쨌든 좀 빨리 천도제나 이런 것들은 좀 해주시는 게, 영을 달래주는 건 좋긴 좋다.
네, 그렇게 해주시는 거죠.
아, 알겠습니다.
자기 심신이 또 약해지거나 멘탈이 좀 나가면은 그러니까.
음, 음. 이분들 30세 이제 어쨌든 연애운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뭐 들어와 있는데 좀 조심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다면 좀 어떤 부분들을 좀 조심해야 될까요?
또 연애하실 거예요. 남자는 여자 조심, 여자는 남자 조심.
아, 이성은 또 조심해야 되나요?
예, 예, 예. 손해 볼 일이 또 생기니까.
손해 볼 일이라는 게 어떤 부분이?
예, 금전이나 뭐 이런 거, 마음의 상처 이렇게 받을 확률이 좀 높게 돼 있어요.
아, 네. 높게 나오시는군요, 이분들에게는.
예. 그래서 그것만 좀 조심해주면 괜찮아. 직장운이나 뭐 그런 거는 괜찮고.
알겠습니다. 85년 42세 을출생 분들입니다. 아, 이분들 나이대는 사실 뭐 직장 승진이라든지 또는 또 이직을 좀 쉽진 않지만 어쨌든 하려면 지금 빨리 하루라도 좀 나이가 좀 한 살이라도 어릴 때 하고 싶은 분들이 많이 있으신데, 그런 이직 승진 전체적으로 봤을 때 좀 어떻게 보이시지?
을사년은 되게 뭐라 해야 되노? 좀 힘들면서 좀 차곡차곡하게 쌓아왔던 가정이에요.
음, 음,
돈이 금전이 메말라 있다가
음,
메말라 있다가 이제 슬슬 가면 갈수록 좀 풀리는 형국.
아,
네. 이제 병오년에는 아주 좋은 사주를 가졌죠. 그리고 이 자체가 할매가 돕기 때문에.
아, 조상님이 또 뒤에서 도와주시는 사주분이세요?
네, 도운 사주예요. 네. 그렇죠. 금전도 매말려 있다가는 이제는 2026년 들어서는 조금 조금씩 차곡차곡하게 모아져요.
음, 음, 음,
적금도 할 수 있고 이렇게 이제 좀 뭐 한 500만 원, 1000만 원 이런 식으로 계속 곳간에 쌓이듯이 쌓인다고 보면 돼요.
음, 음, 음,
되게 운기가 좋죠.
음.
이제 좀 풀리는 형국이다. 원래는 되게 힘들었었거든.
2026년. 음.
42살이.
그러면 또 이분들이 좋은 게 있으면 또 안 좋은 것도 있잖아요. 좀 조심해야 되는 것들이나 좋지 않은 부분이 있으면.
뭐 직장 내에 있으면 구설.
구설.
예, 그리고 귀가 얇으니까 좀 뭐 사기 이렇게 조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금전이 들어오는데 또 이게 사기, 아, 너무도 들어온다고 막 엄청난 뭐 믿고 투자에 <laughs> 잘못하거나 이러면 또 큰일 나군요.
예, 사기, 예, 그러니까 나갈 확률이 있다는 얘기죠. 네. 네.
어째가지고.
사람 붙는 사주도 맞고
기인이 좀 많다라고 얘기나?
기인보다는 옆에서 도와줄 사람이거나 아니면 내 아내 신령님이 돕는다고 보죠.
어.
네, 할머니하고 재수운도 같이 들어오네요.
어. 이분들이 조금 뭐 어떤 부분들을 조금 공을 들이면 좀 좋은 운기를 1년 동안 좀 가져갈 수 있을까요?
뭐 홍수맥이나 뭐 이런 것도 해줘도 좋고요.
음,
자체가 신의 사주를 많이 가지신 분들이 많아요. 이 나이대가.
음,
네, 엄청 힘들었을 거예요. 40대, 40대, 39 뭐 이런 식으로. 상문도 많이 탔을 거고.
근데 이제 2026년에는 좀 풀리는 운기다.
네, 가면 갈수록 이제 올라가요.
아, 점점 초년은 좀 이게 힘들었는데 점점 이제 점점 가면 갈수록 좋아지는 운기네요.
상승한다 그러죠. 많이 힘들죠. 네. 네.
어,
노후에는 편해지는 운이죠.
아, 노후가 편해지는 만큼 또 좋은 운기는 없죠. 자, 그렇다면 73년 54세 분들, 이분들은 조금 어떻게 보이실까요?
사업 장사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음.
먹는 걸로 베풀어야 되는 사주는 분명하고, 사주 운 자체가 좋아요. 여기도 많이 베푼 만큼 다시 돌아온다고 하는 격이기 때문에 욕심도 있고 고집은 뭐 많이, 소띠 자체가 고집은 있겠지만 그래도 이제 조금 순하다 그래야죠.
먹는 걸로 베푼다라는 게 뭐,
뭐 식당이 됐든 자기가 요리를 한다든지 뭐 그런 거.
음,
식신이 있다는 얘기예요. 이 나이대가. 그러니까 먹을 걸로 준다는 얘기죠.
그래서 다른 사람들에게 그런 좀 베푸는 게 좋다.
네, 장사가 됐든 뭐가 됐든 남에게 베푼다는 얘기죠. 네.
이분들 사업적인 뭐 이런 부분들은 좀 괜찮나요?
네, 나쁘진 않아요. 괜찮아요. 사업적인 거.
사업운도 나쁘진 않군요.
네, 근데 너무 번창만 안 하면 돼요. 한 개 있다 하면은 두 개, 뭐 이런 식으로 차근차근하게.
두 개, 세 개 이렇게.
한 번에 뭐 대여섯 개 이렇게 까는 거는 아니라고 봐요. 소 자체가 우직하고 천천히 가잖아요. 천천히 가는데 우직하고 그 성향을 이 나이대죠. 성실도 하고.
왜 사업하다가 갑자기 장사가 잘 되다가 손님이 뚝 끊기거나 사업이 갑자기 안 되는 경우가 이제 있으신 분들이 많이들 물어보세요. 왜 하다가 갑자기 안 되는데 왜 그럴까? 뭐 음식에 문제도 없고 뭐가 바뀐 게 없는데 라고 하면 선생님이 가장 보실 때 가장 먼저 좀 점검해야 봐야 될 것이 있다면 좀 어떤 것들이?
약간 마케팅을 봐야 되죠.
아, 마케팅, 뭐 다른 뭐 어떤 부분들은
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성수기 있고 비수기 있다 보니까 그거를 은둔하게 잘 지켜봐야 돼요.
네.
아, 잘 될 때 있으면 잘 안 될 때도 있기 때문에 그것만 잘 버티면 돼요.
그거 말고 다른 거는 없나요? 뭐 다른 거 손 좀 뭐가 좀 손을 봐야 된다든지 아니면
다른 거는 아니면 액마지, 액우구 뭐 이런 거, 뭐 초발언을 한다든지 누군가한테 무슨 이상한 다 가갖고 뭐 이런 거 봐주셔도 좋고, 홍수맥이나 액마지 같은 경우도 한 번은 풀어주는 게 훨 좋을 거예요.
저는 그런 것도 들었거든요. 식당을 잘 하다가 식당에 뭐 새로운 물건을 뭔가를 들였는데 그 이후로 좀 잘 안 팔렸다는 분도 계시고, 뭐 어떤 새로운 직원을 뽑았는데 그 뒤로 좀 뭔가 좀 잘 안 되는 부분이 있어서 그게 문제일까 이런저런 고민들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이제 저희 채널에
터 자체를 보거나 운 자체를 봐야 돼요. 그 사주하고 터의 그것도 봐야 되고 자기랑 맞는지 안 맞는지도 봐야 되고, 처음에는 잘 되다가 끝에는 안 되는 경우도 저도 많이 봤거든. 운 때문에 그럴 수도 있고 뭔가 잘못될 수도 있고, 그거를 뭐 무속인 입장에서는 홍수맥이나 기도 초발언, 그리고 서로 소통을 하거나 무속인 선생들 잘 맞는 데는 그렇게 커뮤니케이션 하는 게 제일 좋아요.
가서 여쭤보고 이제 본인한테 맞는 거를 찾아보는 게 가장 좋군요.
예, 예, 그렇죠. 그 터하고 자기하고 안 맞을 수도 있고.
맞춰가지고. 뭐 원인은 여러 가지가 될 수도 있으니까 맞춰가지고 알겠습니다.
네.
1961년 66세 신축생 분들입니다.
어,
이분들은 좀 어떠실까? 이분들은 사실 나이대가 이제 은퇴하시고서 그쵸.
땡일 나이니까 건강 잘 챙기시고 금전 이렇게 새어 안 나가게 좀 잘 지켜주시고, 그 지켜내는 게 일단 중요하다, 이 부분은. 그리고 건강, 자기 본인 건강도 있겠지만 주위 건강도 잘 보살펴야 돼요.
주위 건강이라는 게 뭐,
어머니가 됐든 누군가 됐든 가족들 중에서 사고 날 확률이 있으니까.
가족들.
아프거나 자기 남편이 와이프 아프거나 와이프가 남편 아프거나 이러할 경우가 높다 얘기예요. 이 나이대가. 이 땡일 나이고 이러한 나이기 때문에 홍수병이나 애꿀맞이는 좀 필요한 경우죠.
좀 풀어주는 게 괜찮군요, 이분들은.
네. 네.
맞춰가지고 또 뭐 혹시나 또 더 조심해야 되는 것들이 있나요?
관재구슬 조심하시고, 네, 몸 자기 건강검진도 한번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예방 차원에서.
관재구슬.
그리고 제가 이렇게 말하는 건 이분만 뿐만이 아니고 이 나이에 해당하는 가족분들도 같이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다 같이 들어가 있어요?
네.
그럼 풀면은 본인만 푸는 게 아니라 가족분들을 다 넣어서 풀어야 되는 거군요.
다 전체적인 것을 풀어야 되는 거죠. 네, 이 나이.
맞춰가지고.
이 나이대가 조금, 저희 어머니도 이 나이 때 돌아가셨거든. 66세.
요 나이대가 좀 조심해야 되는 것들이 좀 많이 있는 나이대네요.
그 수가 많아요. 예. 그래서 건강검진 받아봐라 하고 그렇게 지금 제가 말하는 거예요.
가장 먼저가 건강검진이 가장 중요하다.
예.
구설시비라고 말씀이 나오셨는데 내가 가는 어디마다 약간 구설시비가 나를 따르는 것 같아. 내가 내 입이 문제인가, 진짜 내가 문제, 뭐 이런저런 고민을 많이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잖아요. 선생님 찾아오면 그분들을 딱 봤을 때 물론 사람들마다 다양한 이유들이 있겠지만 보통 원인이 가장 많은 원인이 뭐 어떤 부분들이 있어요?
그 사람의 사주 자체가 그럴 수도 있고요.
구설시비가 좀 많이.
성향이 있을 수도 있고요. 이 소띠란 자체가 그렇잖아요. 결국에는 소가 죽을 때 어떻게 해요? 사람한테 다 죽어가잖아요. 손해보면서 가잖아요.
네, 네, 네.
네, 그런 거하고 같다는 얘기예요. 소 자체는 성실하고 우당이고 한데 결국에는 소는 뭐다? 버릴 거 하나 없이 사람들한테 주고 가잖아요.
그렇죠.
그러한 성품, 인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손해보는 느낌이 많이 들어요. 자체가 그래요.
원래 이띠 소띠 분들 전체적인 자체가 공기가
자체분이 그래요. 네. 남한테 잘해줘도 자기는 좋은 소리 못 듣고 그러한 사주가 좀 많죠. 근데 성공하는 분들 보면 또 크게 성공해. 이 띠분들이. 돈이 메마르지 않도록 이렇게 돈이 계속 들어오는 경우도 많아요. 장사를 해서.
전체적으로 뭐 나쁘지는 않네요.
네.
이분들 물론 66세 분들이 건강이나 이런 것들은 좀 조심해야 되겠지만 다른 부분들은 좀 그래도 2026년에는 전체적으로 좀 좋은 운기다.
네, 네, 가면 갈수록 좋아져요.
장은 갈수록.
네, 아까 말했던 것처럼 건강검진 이렇게
자, 이렇게 오늘 2026년 병오년 말띠의 소띠분들의 운기를 조금 전체적으로 알아봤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소띠분들에게 응원의 멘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작년하고 저작년에는 되게 힘들었을 거고 지금 그래도 가면 갈수록 좋아지니까 화이팅 하시고 힘내시고 평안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